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한국의 이강인 선수가 입단한 후 오는 21일 드디어 프리시즌 첫 경기를 통해 데뷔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영입으로 큰 관심을 보내고 있는 프랑스 현지의 수많은 팬과 언론들만큼이나 이강인 선수 본인도 큰 기대를 하고 있다는데요. 경기를 앞두고 팬들에게 좋은 모습들을 보이기 위해 이강인 선수는 현재 집중적인 훈련을 통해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가 직접 공개하는 이강인의 훈련 영상들과 프랑스 언론들의 취재를 통해 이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 스페인 시절 레전드인 사비 감독의 이강인을 향한 발언이 재조명되며 프랑스 현지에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프랑스 축구 팬들은 바르셀로나나 B클럽의 팬인 경우 하이라이트를 찾아보는 등 관심을 갖기는 하나 대부분 자신이 응원하는 팀만 경기를 보고 알고 있어서 해외 리그 소식은 잘 모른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강인 선수가 영입된 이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다시금 스페인 마요르카에서 뛰던 시절 바르셀로나와 대결 전 사비 감독이 이강인을 언급한 사실이 재조명되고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이강인과의 5년 계약 소식을 공식 발표한 이후로 파리 시내 PSG 공식 스토어에서는 이강인 유니폼 품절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PSG는 이강인의 영입을 발표한 다음 날인 9일부터 파리 시내 스토어 두 곳에서 이강인의 이름과 등번호 19가 새겨진 유니폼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도 되지 않아 품절되었습니다. 박문성 축구 해설위원도 PSG 오피셜 스토어를 찾았는데요. 박문성 위원은 딸순의 라이브 채널을 통해 PSG 홈 유니폼은 구매할 수 있는데 이강인 선수 이름을 적을 수 없다. 어제 오피셜 발표됐는데 이강인 선수 등번호 19번과 이름을 적을 수 없다. 다 팔렸다고 한다고 현장을 설명했습니다. 이어 파리에서 한국분들뿐 아니라 현지 팬들도 이강인 유니폼을 구입했다. 이강인을 향한 파리 현지인들의 기대가 상당히 크다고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PSG는 11일 본격적인 이강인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구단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이강인 유니폼 판매를 개시했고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서는 이강인을 환영한다는 글과 함께 구단 커뮤니티에 가입해 응모할 경우 추첨을 통해 이강인의 친필 사인이 적힌 유니폼을 증정한다고 올렸습니다. 또한 K-풋볼 마케팅의 위력을 실감한 PSG는 이강인 유니폼을 비롯해 관련 굿즈를 열심히 제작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반면 이강인의 주가가 치솟을수록 스페인의 발렌시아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발렌시아 지역지를 비롯한 스페인 언론들은 발렌시아가 이강인과 계약을 해지한 것은 구단 역사상 최악의 결정 중 하나라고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한편 PSG는 오는 25일 일본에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뛰는 알나스르, 세레소 오사카, 인터 밀란과 경기를 하고 한국 부산으로 입국해오는 8월 3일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K리그 1 전북 현대와 친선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PSG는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2년 연속 일본을 방문합니다. 아시아 마케팅에 진심인 상황인데요. 현지 언론에서는 이 와중에 일본의 대스타 쿠보를 영입하지 않고 이강인을 영입한 것에 마케팅이 아닌 실력이 가장 우선시 되었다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시아 시장에서 가장 큰 상품성과 구매력을 지니고 있는 일본이기 때문에 마케팅을 생각한다면 무조건 쿠보를 영입했어야 했는데요. 이강인을 영입한 데에는 결정적 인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PSG 단장 캄포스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단장 캄포스는 유망주 스카우팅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가 점찍은 선수들은 모두 월클이 되기 때문에 그가 찍기만 하면 일단 몸값이 기하급수적으로 오르고 성공이 보장된다고 할 만큼 큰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2012년 그는 무리뉴의 부름을 받아 레알 마드리드의 스카우트 겸 전술 분석가가 되었습니다. 부임 당시 언론의 비판을 받았지만 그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카르바할과 카세미로의 잠재성을 알아보고 팀에 추천했습니다. 무리뉴가 레알 마드리드를 떠난 이후 캄포스 역시 레알 마드리드를 떠났는데 그가 새로이 자리잡게 된 팀은 당시에 구단주가 바뀌면서 재정이 넉넉해졌던 AS 모나코였습니다. AS 모나코의 기술 이사로 자리잡게 된 캄포스는 라다멜 팔카오, 주앙 무티뉴, 하메스 로드리게스 등의 선수들을 영입하는 것을 주도하며 그의 안목이 주목받기 시작하였으며 구단주가 소송으로 인해 재정적으로 다소 어려움을 겪게 되자 유망주 영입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캄포스는 베르나르두 실바, 파비뉴, 토마 르마, 앙토니, 마샬, 킬리안 음바페를 AS 모나코로 영입하며 팀의 미래를 위한 전력을 구축해내며 다시 한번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후 AS 모나코를 떠난 그는 릴의 부름을 받아 그곳에서 단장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릴에서 캄포스는 니콜라스 페페를 영입하였고 이후 페페가 떠난 뒤에는 빅터 오시멘을 영입하며 안목을 발휘했습니다. 열거한 선수들 모두 월클이 되었거나 월클급의 수준급 선수들이 되었습니다. 이런 여러 대박 상품을 배출해 명성을 높였습니다. 지난 2022년부터는 PSG 단장으로 활약 중인 상황입니다. 현지에서는 갈티에 감독의 부재 중일 때 캄포스 단장이 이강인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강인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지난 12일에는 PSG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선수들이 월요일 체력 테스트에 이어 루이스 엔리케 감독 지휘 아래 첫 그룹 훈련 세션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은 새로운 감독에게 눈도장을 찍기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매의 눈으로 지켜봤습니다. 스페인어에 능통한 이강인은 스페인 출신의 후안 베르나트, 마르코 아센시오 등과 어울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강인에 대한 기대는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국내 축구 전문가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스페인 출신 감독으로 당연히 기본적으로 볼을 잘 다루는 것을 좋아하나 무엇보다도 많이 뛰고 압박하고 수비 가담도 잘하는 선수를 선호한다. 이름값이 아닌 자신이 요구하는 플레이를 한 선수들을 스페인 대표팀에도 불렀었다. 이강인이 미드필더에서 가장 많이 뛰고 압박하며 수비 가담을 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아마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중용할 것이고 팬들의 사랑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팬들은 팀을 사랑하고 열심히 많이 뛰는 미드필더를 찾아왔다. 이제 이강인이 온 것이다. 라고 발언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또한 지난 스페인 마요르카 시절 바르셀로나를 상대한 후 상대 감독이었던 스페인 레전드 사비 감독이 이강인을 콕 집어 인터뷰한 사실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사비 감독은 특정 선수를 언급하지 않는 편인데 마요르카와 경기 전 인터뷰에서 마요르카에서 무리키 선수와 이강인 선수를 콕 집어 이야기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재능은 무척이나 훌륭하다. 공격적 재능이 훌륭하고 간결한 것이 장점이다. 세트피스 능력도 출중하다며 이례적인 발언을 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 한 명의 바르셀로나 출신이 이강인 선수의 재능을 알아보고 극찬했었는데요. 바로 사비 모초리 코치입니다. 스페인 매체 엘 데스마르케는 모초리 코치와 인터뷰를 진행하며 많은 팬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과거 발렌시아 유소년 코치였던 모초리 코치는 현재 바르셀로나의 스카우팅 코디네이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모초리 코치는 나는 U8세 팀의 기술 코디네이터였다. 이강인은 다른 팀원들과 함께 시험을 보러 왔다. 그들이 온다고 했을 때 좋은 자질이 있는 선수라는 것을 깨달았고 어느 순간부터 한 선수가 크게 눈에 띄었다며 이강인과의 첫 만남을 회상했습니다. 이강인은 11세 때 한국을 떠나 발렌시아로 건너왔습니다. 모초리 코치는 이강인은 몇몇 사람들의 왼손보다 정교한 왼발을 갖고 있다. 뛰어난 기술을 갖고 있다면서 또한 창의력과 함께 어떻게 응용하고 빨리 판단하는 능력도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이어 그는 나는 이강인과 다비드 실바와 비슷한 점을 발견했다. 그가 실바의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는다. 나는 이강인이 그와 비슷하거나 더 우수한 선수가 되기를 기원한다고 찬사를 보내며 크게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월클 발굴의 1인자 캄포스 단장부터 스페인 레전드 사비, 바르셀로나 스카우팅 코디네이터 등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강인이 월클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파리 생제르맹 입단으로 그 포문이 열렸는데요. 과연 우리 슛돌이 이강인 선수는 어떻게 될까요? 흥미롭게 지켜보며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